샬롬! 사랑하는 청소년 주일학교 친구들, 한 주간 다들 잘 보내고 계시나요? 매일같이 듣는 또 안부 인사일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다들 건강한 한 해를 우리가 또 이렇게 잘 지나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 또 그렇게 또 건강하기 때문에 이런 또 안부 인사를 또 받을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만큼 다들 올 한 해 2020년이 쉽진 않았지만 그래도 또 우리가 은혜 가운데 또 이렇게 마지막 청소년 주일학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또 한 해를 또 우리도 보냈지만 그래도 여전히 집 밖에만 나가면 곳곳에는 아직도 코로나의 영향이 보여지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며칠 안 남았잖아요. 이제 2020년도 마지막을 이제 보내게 될 텐데 우리가 이제 2020년 이제 올해 마지막 주일학교 예배를 드리면서 전도사님이 어떤 설교를 준비할까 많이 고민했는데 그래도 이 설교를 하는 것이 또 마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설교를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 말씀이고요. 복음 가운데 회복되는 우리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한번 오늘 구절인 18절 19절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이 오늘 읽었던, 지금 방금 전도사님이 읽었던 이 구절은 저희가 올 2020년의 주제 성구였고 또 주제 말씀이었고 또 오늘 설교 제목은 이번 우리 2020년 청소년 주일학교의 주제였습니다. 이 말씀을 주제로 정한 까닭이 딱 세 가지였는데 첫 번째는 복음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 마지막 셋째로는 그 복음을 통해 우리가 먼저 회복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우리 청소년 주일학교의 올 시즌 목표였고 또 주제였습니다. 자, 이 모든 목적에 다 지금 뭐가 들어가고 있죠? 복음이라는 이 핵심 단어가 계속 들어가 있어요. 그만큼 우리 공동체, 우리 청소년 주일학교 공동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라고 생각해보면 전도사님은 단연 복음이라고 한마디로 딱 정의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궁금하게 또 생각해 볼 것이, 복음은 그럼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복음이라고 중요하다고 전도사님 지금 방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인생에 정말 오늘 이렇게 힘겹고 어려운 이 삶 가운데서 우리에게 복음이 왜 중요한 걸까요? 이 복음을 왜 우리가 잊지 않고 또 올 시즌 이 마지막 설교 때 전도사님이 다시 한번 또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얘기를 오늘 전도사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지금 어느 이들에게 지금 말씀을 전하시고 계세요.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4장 18절 그리고 19절의 말씀이에요. 자, 이 말씀에 하신 곳이 있어요. 이 말씀이 어디서 하셨냐 하면 나사렛의 또 회당이란 곳이에요. 회당은 이제 지금과 같은 우리와 같은 교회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배를 드리고 또 그곳에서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가 또 함께하는 곳이 바로 회당이거든요. 그 회당에서 이제 예수님이 자신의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 이 설교가 굉장히 아주 뜻밖이면서도 굉장히 버라이어티한 설교를 지금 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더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뭐 하는 것 같으세요? 지금 예수님이 막 자기소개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자, 여러분, 자기소개를 우리가 왜 할까요? 우리가 새로운 공동체를 가고 우리가 새로운 학급에 올라가고 또 새로운 학교를 가게 되거나 또 우리가 그렇게 곳에 가면 우리가 뭐 어떻죠? 우리를 알려야 되잖아요. 내가 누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사람들에게 각인시키려면 무엇을 해야 되죠? 누구나 자기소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늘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 이야기를 자세히 보시면 지금 예수님은 내가 누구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내가 누구다. 제가 예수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지금 설교 내용을 아까 우리가 보시면 18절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지금 엄청난 능력을 지금 가지고 있고 난 그것을 행할 수 있다. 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지금 18절 내용을 통해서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 지금 그 유대 그 회당 안에 있는 나사렛 동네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이 말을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여러분 생각하세요? 분명히 이 얘기를 했을 때 아마 의견들이 되게 많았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얘기를 딱 듣자마자 굉장한 불쾌감을 초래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저 사람 굉장히 불쾌한 행동을 하고 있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기가 지칭할 수 있지? 어떻게 자기가 기름을 부음 받은 자, 자칭 메시아라고 얘기할 수 있지? 내가 너 여태까지 이 동네에서 계속 봤는데 너 혹은 맨날 목수짓이나 하고 아버지 따라서 그래 다녔는 거 내가 아는데 이제 와서 갑작스럽게 네가 그런 얘기하는 게 너 정말 정말 나쁜 아이구나. 너 정말 버릇이 없구나. 너 신성을 모독했구나. 하나님을 욕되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에 아마 불쾌함을 엄청나게 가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어떤 정향들이 성경을 읽어보시면은 신약시대의 성경이라든지 구약을 또 읽어보시면 그러한 분위기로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말을 딱 꺼냈을 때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은 불쾌감을 초래했을 거라는 것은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반드시 이 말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었어요. 자기 자신을 단순하게 소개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을 한다는 것은 곧 뭐예요? 내가 이 말을 지키겠다는 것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키시겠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하나님께서 아들로서 메시아로서의 기름을 부어 주시고, 기름을 부어 받았다는 표현 자체가 메시아 구원자에게 이제 행하는 행위의 어떤 모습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부음받은 기름 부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겠다는 거예요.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주겠고, 평생 동안 억눌려 있고 자유함이 없는 자에게 눌려있는 자들 평생도록 이제 자유롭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이 말의 의미가 뭐냐 하면 우리 안에 갇혀있는 모든 삶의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해결하시겠다는 것을 예수님 스스로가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책임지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선포입니다. 이거는 자기소개와 더불어서 이 얘기는 완전한 선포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누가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이 일을 행하겠다는 거예요. 메시아는 정말 우리가 크리스마스 스토리를 봐서 알겠지만은 어디에 내려오셨죠? 동방박사가 별 하나가 높게 떠있고 반짝이는 그 바로 밑에 어둡고 캄캄하고 정말로 보잘것없는 그 마구간 같은 그런 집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갔다는 거 여러분 기억나시잖아요. 예수님은 사람들도 인적도 드문 굉장히 아주 허름한 곳에, 아니 가난한 사람조차도 살지 않는 그 마구간에서 예수님은 탄생하셨단 말이에요. 그 말의 의미는 더 낮고 낮은 자의 자세로 왔다는 거예요. 우리도 낮은 자잖아요. 우린 죄인이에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 죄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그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잖아요. 우리는 평생 동안 죄를 짓고 살 거고 그 죄의 결과로 인해서 우리는 반드시 죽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죄의 문제, 끊을 수 없는 인간의 이 문제를 인간보다도 더 낮은 자리에 하나님께서 내려오셨다는 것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센세이션한 일이고 쇼크 그 자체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누가 오셨다고요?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을, 바로 선생님을, 바로 나를, 바로 저를 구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겁니다.
이제 나의 문제는요, 단순히 내 문제로 이제 끝나지 않습니다. 여태까지 내가 가난하게 살았고, 혹은 내가 사람들과 경쟁 가운데서 힘겹게 살아왔고, 또 그러한 가운데서 여전히 우리 가정의 문제, 또 친구들 앞에조차도 말 못할 그런 어떤 수많은 문제들을 여태까지 내가 꼬안고 내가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혹은 해결이 안 되면 에라 모르겠다는 심정으로 그냥 포기했던 내 인생에서 이제는 그것을 함께 짊어지고 함께 고민하고 그것을 완전히 해결해 주시기 위한 분이 한 번 더 오셨다는 것. 누구 곁에요? 바로 내 곁에 지금 오셨잖아요. 바로 우리 안에 오셨잖아요. 그리고 내 안에 찾아오셨잖아요. 그분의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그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우리는 그것을 두 글자로 얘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전도사님이 올 시즌 주제로 정했던 복음이었습니다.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한 자는 복음을 맞이한 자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 자는 복음을 본 자들입니다. 그 복음을 본 자들은 무엇을 이제 발견하게 될까요? 이제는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제 내 인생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내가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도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이 마땅히 해야 될 게 뭐겠어요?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영화롭게 예수님을 높여드리며 하나님께 경배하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합니까? 우리는 주의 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에 우리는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모여서 찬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이렇게 여러분한테 설교하는 것도, 또 우리가 그렇게 성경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것도 무엇 때문에요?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복음이 우리에게 내려오셨다는 것, 그 복음이 우리에게 받아졌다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이 무엇이라고요? 우리 인생에 잊지 못할 선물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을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오늘 전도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이제 정리를 할까 합니다. 한 해 동안 저도 우리 친구들도 그리고 함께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섬겨주셨던 많은 선생님들도 올 한 해를 놓고 본다면 이렇게까지 힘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아마 다들 공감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마지막 주 예배잖아요. 그리고 지난주 성탄 예배도 있었고, 우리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송구영신 예배도 있는데, 우리가 지금 형편상 지금 주변에 지금 코로나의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평생 동안 살면서 이렇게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이제 예배만 못 드릴까요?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학교도 못 가시잖아요. 그리고 학교도 못 가시 여러분 방학을 맞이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방학이 끝나도 언제 여러분들이 다시 건강하게 또 학교를 자유롭게 왔다 갔다 거리면서 마스크 벗고 생활할 수 있을지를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일상을 찾는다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저에게도 이제는 다시는 어쩌면 돌아올 수도 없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모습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서 건강도 일상도 늘 두렵고 염려투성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행복하다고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정말 행복한 자들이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행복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를 위해서 부활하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태어나시고 나의 모든 문제를 다 깨끗이 씻어주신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 인생에 찾아오셨잖아요. 성탄절 딱 그날만 찾아오시고 하늘로 올라가셨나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고 낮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더 낮고 낮은 인생으로 사시다가 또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죄의 희생을 감당하셨다는 것. 그것보다 우리에게 그 복음보다도 더 우리에게 더 벅차고 더 즐겁고 더 행복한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의 일상이 바뀌지 않을 것 같아서 염려되고 고민되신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되냐 하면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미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한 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불과 채 4일, 5일 정도도 안 남았는 것 같아요. 올 한 해 여러분들 참 공부하신다고 또 일하신다고 또 전도사님 저 역시도 공부와 또 사역과 또 이러한 어떤 코로나의 문제 가운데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복음을 잘 증거하고 잘 교육을 할지에 대한 많은 고민들로 인해서 한 해가 참 쉽지 않았던 것 같은 것을 고백합니다. 그래도 아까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무사하게 안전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지금 이 시간 우리는 잘 보내고 있습니다. 누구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건강함을 그리고 영원한 즐거움을 허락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절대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정말 이제 한 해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음의 기쁨과 감격을 생각하시면서 그 안에서 회복된 우리, 오늘 우리 설교 제목이었던 복음 가운데 회복된 우리가 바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 안에 함께 있는 거예요. 우리는 공동체니까요.
그러한 공동체로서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로서 잊지 않는, 그리고 내년 한 해 예배는 계속됩니다. 2021년 또 어떻게 예배가 진행되고 또 어떤 예배 방식으로 바뀔지 혹은 어떻게 진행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뭐죠? 오늘 주제였던 이 복음, 이 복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 행복을 온전히 누리시고 남은 한 해 잘 마무리하는 저와 사랑하는 청소년 주일학교 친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쉽지 않은 한 해였습니다. 많은 어려움들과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이 교차되고 반복되는 일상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을 잃어버린 채 주님 세상과 다를 바 없는 획일화되고 주님 맹목적인 인생에 그렇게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들인 것을 주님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올 한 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복음, 이 복음으로 하나 되고 복음으로 회복되고 복음으로 거듭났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겁게 만드는 인생으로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다시 한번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힘을 통해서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벅찬 감격과 구원의 은혜가 항상 함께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 주일학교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년도 2021년 예배도 2021년 청소년 주일학교도 여전히 우리에게 열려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주님, 속히 우리가 함께 모여 대면 예배를, 대면 모임을 함께 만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 귀한 시간과 열정을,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것을 열어주시고 모든 것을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애쓴 우리 선생님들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님, 그 고생한 가운데 주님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날마다 그의 삶 가운데 항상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항상 주님 앞에 날마다 붙들림 바 되어 내년 한 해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 그리고 맡고 있는 자신의 삶의 터전에서도 하나님의 이름 앞에, 하나님의 능력 앞에, 하나님의 회복의 능력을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교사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올 한 해 바쁘게 달려왔던 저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 많은 아이들과 우리 선생님들한테 제대로 된 어떤 복음과 또 교육과 가르침을 증거하지 못한 아쉬움이 너무 큽니다. 주님, 더 정진하게 하시고 더 열심을 다해 성심을 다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붙들며 정말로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인생 살아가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교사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앞장서는 하나님의 교사, 하나님의 전도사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올 한해 이제 그리고 앞으로 닥칠 2021년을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우리 안에 함께하실 성령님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